1번 보겠습니다. 둔각삼각형은 무엇인가? 둔각삼각형일 때는요, 가장 긴 변이 C일 때 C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가 클 때 그게 바로 둔각삼각형이었다. 기억해 주시고요. 제곱해 주시면 되겠죠. 25. 우선 처음 할 때요, 실수가 많으니까 항상 큰 거에다가 동그라미 이렇게 쳐놓으세요. 비교해서. 그 다음에 제곱해 주십시오. 25, 49, 64. 둘이 더해 주니까 74가 나옵니다. 얘보다 크죠. 예각이 된다는 거고요. 얘는 49, 64, 얘는 100입니다. 둘이 더하니까 얼마가 나옵니까? 113이 나오나요? 얘보다 크네요. 예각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81, 144, 225. 외워놨어요, 선생님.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225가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얘는 직각 이렇게 되겠죠. 아직까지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 25, 100, 125죠. 144입니다. 둘이 더한데 얘가 125이기 때문에 얘가 더 크네요. 따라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9고요. 24의 제곱은 해볼게요. 96, 48, 400, 576. 얘는 625거든요. 둘이 더하니까 똑같네요. 그래서 7, 24, 25도 뭐다? 피타고라스 수다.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7, 24, 25, 7, 24, 25, 7, 24, 25. 항상 밥 먹으러 갈 때도 7, 24, 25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얘는 직각이 된다. 얘는 둔각이 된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피타고라스 수는 나올 때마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